우리 선조들의 재치와 해학, 웃음의 보고 고금소총입니다. 어째 재미들이 있습니까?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 빌려준 씨앗 돌려줘! 어느 마을에 오가와 이가가 살았는데 앞뒷집에 사는 데다 동갑이라 어릴 때부터 네 집 내 집이 따로 없이 형제처럼 함께 뒹굴며 자랐다. 둘 다 비슷한 시기에 장가를 들었지만 오가 마누라는 아들을 쑥쑥 뽑아내는데 뒷집 이가네는 아들이고 딸이고 감감무소식이라 의원을 찾아 온갖 약을 지어 먹었지만 백약이 무효였다.
아이고, 이번에도 아니랴?
예, 어머니. 이번에도 아닌가 봐요.
아유, 돌팔이 같은 놈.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니 이를 어쩌노?
어머니, 죄송해요. 밭이 문제가 아니라 씨가 문제라니. 아이고.
아유, 어쩌다가 그런.
어머니, 죄송해요.
네가 무슨 잘못이냐. 아이, 씨가 문제라니. 아이, 그러지 말고 저 샘터골에 아주 용하다는 무당이 있다는데 굿이라도 한번 해보자.
굿이요?
삼신할매에게 구하여 이가집에 똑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 주소. 옥구슬 같은 딸내미 내려주소. 빌어, 지금이야. 빌어 빌어 빌어. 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가집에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만 주소.
내 아이들, 이 집 아이들 좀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점지해 주이소.
삼신 할머니, 제발 부탁드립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래도 소식이 없었다. 음. 설이 다가와 두 사람은 대목장을 보러 갔다. 오가가 아이들 신발도 사고 아이들이 뚫어놓은 문에 새로 바를 창호지도 사는 걸 이가는 부럽게 바라봤다. 장을 다 본 두 사람은 대포집에 들러 거하게 막걸리잔을 나누고 집으로 돌아왔다.
아버지 오셨다!
아버지!
아버지!
<laughs> 아, 오냐 오냐. 아이, 내 새끼들이 아버지 맞으러 다 나오고.
아버지, 뭐 사왔어?
오라, 이놈들이 아버지는 뒷전이고 니들 선물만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버지, 아니요. 아버지만 기다렸지. 근데 뭐 사왔어? <laughs>
<laughs> 아버지, 집 이리 줘. 내가 들게.
야, 우리 아들들 선물 줘야지. 눈 빠지게 기다렸을 거인데.
와!
자, 신발이다.
이거 파란 거 내 거!
정말 좋은 거예요.
어이, 오가야.
어,
나 먼저 들어간다.
어, 어, 그래야. 어.
부럽다, 부러워. 아이고.
앞집 오가네 아들 셋은 동구 밖까지 나와 아버지 보따리를 나눠들고 집으로 들어가 떠들썩하게 자기 신발을 신어보고 야단인데 뒷집 이가네는 적막강산이었다. 집으로 들어온 이가는 재수를 부엌에 던지고 창호를 손으로 뜯으며
에이씨, 에라. 이놈의 문은 삼 년이 가도 오 년이 가도 구멍 하나 안 나니, 씨. 아이고.
이렇게 이가는 한 맺힌 소리를 지르다 발을 뻗치고 울었다. 이 소리를 들은 이가 마누라도 부엌에서 앞치마를 흠씬 적셨다. 바쁜 설날, 여자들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날을 보내고 있었다. 꼭두 새벽부터 차례상 차린다. 새벽꾼들 상 차린다. 친척들 술상 차린다. 정신이 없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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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야!
설날 저녁 주막에서는 동네 남정네들의 윷판이 벌어졌다.
자, 아이고 거리야.
이가는 오가를 뒷방으로 끌고 가 호젓이 단둘이서 술상을 마주했다. 이가가 오가의 두 손을 덥석 잡고 애원했다.
오가야, 자네 내 청을 뿌리치지 말게.
어, 에, 무슨 일인가? 아니, 나는 자네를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 하겠네. 어,
그게 저 귀 좀 빌리세.
어, 어, 그래 그래.
이가가 오가의 귀에 대고 소곤거리자 오가는 화들짝 놀라 손을 저으며 말했다.
뭐? 뭐? 아이, 그건 안 돼. 그건 안 되네.
이가는 울상이 돼 말했다.
아이고, 이 사람아, 하루 이틀에 나온 생각이 아닐세. 천지신명과 자네와 나 이렇게 셋만이 아는 일, 아이, 내가 불쌍하지도 않은가?
아이, 참 불쌍해 하지마. 그래도 그렇지 이 사람.
아이, 친구야, 내 진짜 부탁한다.
이가는 통사정을 하고 오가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다가 연거푸 동동주 석잔을 들이켰다.
아이, 안 되네, 안 돼. 아이, 그건 안 돼, 이 사람아.
밤은 깊어 삼경인데 피곤해 절어 이가 마누라는 안방에서 골아 떨어졌다. 안방 문을 열고 슬며시 들어와 옷을 벗고 이가 마누라를 껴안은 사람은 이가가 아니라 오가였다. 확 풍기는 술 냄새에 고개를 돌리고 잠에 취해 비몽사몽간에 고쟁이도 안 벗은 채 이가 마누라는 다리를 벌리고 이를 치렀다. 이가 마누라가 다시 깊은 잠속으로 빠진 걸 보고 오가는 슬며시 안방에서 빠져나오고 이가가 들어갔다. 그 일이 있은 후 이가 마누라는 입덧을 하더니 추수가 끝나자 달덩이 같은 아들을 낳았다.
여보, 뭐예요?
아들이요!
고맙다. 아가 고맙다.
이가와 이가 마누라 시어머니는 감격에 겨워 흐느껴 울었다.
무생아신하시고 모국 오신이로다.
그런데 어렵게 얻은 이가 아들이 서당을 다니면서 고을에 신동이 났다고 소문이 자자했다.
아버지는 내 몸을 낳으시고 어머니는 내 몸을 기르셨네.
오가는 틈만 나면 담 너머로 이가 아들을 물끄러미 쳐다봤다. 오가가 어느 날 서당에 들렀더니 훈장은 출타하고 일곱 살 난 이가 아들이 훈장을 대신해 학동들에게 소학을 가르치고 있었다.
고기외화하시고 유이토화하시며
학동들 사이엔 열 살, 열두 살, 열다섯 살인 오가 아들 셋도 끼어 있었다.
배로서 나를 품어주시고 젖으로서 나를 먹여주시며.
어느 날 이가와 오가가 장에 갔는데 길에서 만난 훈장이 이가를 보고,
아유, 훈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훈장님.
그 재선이 있잖아. 아이, 이가 아들, 아들이 천재요. 내년에 초시를 보도록 합시다.
예? 초시라면...
벌써 사서삼경을 통달했으니 마땅히 초시는 문제없이 통과할 것입니다.
아, 예.
그 정도면 과거를 봐도 무색치 않을 것입니다.
예, 훈장님. 감사합니다.
오가는 속이 뒤집혔다. 며칠 후 오가가 이가를 데리고 주막에 가서 벌컥벌컥 술을 마시더니 느닷없이 말했다.
아, 이가야, 내 아들 돌려주게.
음. 뭐? 뭐라고? 도, 돌려달라고?
아, 그래! 아, 돌려주게.
아, 이 사람이 미쳤나? 누구 아들을 돌려달래?
그 말이 이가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 몇 날 며칠을 두고 둘은 멱살잡이를 하다가 술잔을 놓고 밤새도록 말다툼을 하다가 마침내 사또 앞까지 가는 송사가 됐다.
사또, 이는 천륜입니다. 씨가 제 씨인데 이제 와서 제 아들을 찾겠다는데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요?
문제? 에, 그래, 문제는 없지. 에,
사또, 이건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굳은 약조를 했습니다. 이제 와서 명석한 제 아들이 욕심나 그 약조를 깨려 하니 왜 문제가 없겠습니까?
그래? 자네 말을 들으니 문제가 있네 그려.
오가는 천륜을 앞세우고 이가는 약조를 앞세우며 서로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다. 사또도 선뜻 결정할 수가 없었다.
그럼 문제의 그 아들을 데려오게.
사또가 이가 아들을 데려오게 해서 자초지종을 다 얘기하고 나서
에, 어린 너한테 못할 말을 했다만 어쩔 수 없는 일이니 마음이 아프더라도 꾹 참고 네 생각을 이야기해라. 그럼 본관은 네 말을 따르리라. 그래, 네 생각은 어떠냐?
하고 물으니 일곱 살 난 이가 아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눈물을 훔치더니 말했다.
지난 봄에 무심기 할 때 앞집에서 모가 모자라 우리 집 남는 모를 얻어가 심었습니다. 가을 추수할 때 우리 집에서는 앞집에 대고 우리 모를 심어 추수한 나락을 내놓으라 하지 않았습니다.
뭐? <laughs> 기막힌 말이로다. 재판 끝! 오가는 들어라. 앞으로 두 번 다시 그런 헛소리를 할 땐 곤장을 각오하라.
아버지, 집으로 갑시다.
그래, 재선아. 가자, 내 아들.
아들의 손을 잡고 집으로 가며 이가는 눈물이 앞을 가려 몇 번이나 걸음을 멈췄었다고 합니다. 그려. 출연 이가 문현규, 오가 김덕연, 이가 아들 이재선, 며느리 이재선, 시어머니 이보미, 오가 아들들 김덕연, 이보미, 이재선, 훈장 양승규, 사또 또 양승규, 편집 최진혁, 삽화 김덕연, 해설의 김규태였습니다. 보이스멘토 오디오 단막극장 빌려준 씨앗 돌려줘! 우리 선조들의 해학이 담겨있는 고금소총에서 이야기를 골라 손종환 극본 연출로 보내드렸습니다.
에라이 멍청한 놈들! 에이.
아유, 아유,
아유, 에이.
아, 아이씨, 왜 때려요? 멍청한 게 우리 탓인가?
뭐야 이놈이 그래도. 에이.
아, 아 그만 때려요. 에이씨, 나 집 나갈래.
어, 우리도 데려가.
야 이놈들 일로 와라. 아우, 저...
왜 죄 없는 애들은 때리고 그랴?
남의 속도 모르면서. 아이고 정말 내 팔자야.
아유, 그만하고 들어가.
아이고.
단막극장 끝! 끝!